여기에 대해서 두 분을 우리가 모셔서 그 서평, 서평을 우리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나님과 트럼프 서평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알고 계시는 우리나라 최고의 국제정치 전문가이자 미국 전문가이신 이춘근 박사님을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 좀 목사님들만 서는 자리에 아, 제가 그 그냥 속세, 속세를 분석하는 사람이 이렇게 또 서게 됐습니다. 하나님과 트럼프라는 이런 그 이상한 제목의 책을 제가 그 이 책이 나오자마자 발견을 하고 어, 이 책을 정말 감동스럽게 읽고 있었습니다. 제가 저만 감동스럽게 읽었는 줄 알았더니 이 책을 번역하신 분이, 이 책을 번역하신 분은 서울대학교 영문학과를 졸업하신 목사님이신데 목사님이 이 책을 번역하다가 여러 번 울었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를 그 뒤에서 봤습니다. 아, 이 책을 보면서 어, 눈물이 나올 정도로 어, 미국이라는 나라를 하나님이 정말로 사랑하시는구나 하는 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여러분이 이 책을 이제 읽으시게 되면은 우리가 알던 트럼프, 우리가 알던 미국이 우리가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한 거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게 되실 것이라고 제가 이제 믿습니다. 원래 미국이라는 나라는 참 특이한 나라입니다. 이스라엘, 현대판 이스라엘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여러분 혹시 나중에 미국 가시게 되면은 그 유럽 사람들이 배 타고 와서 미국 땅에 도달한 곳을 한번 가보세요. 거기는 예외 없이 엄청나게 큰 십자가가 지금 꽂혀 있습니다. 옛날에 몇백 년 전에 유럽 사람들이 거기까지 오면서 뭐 그냥 절반씩 죽으면서 옵니다. 하도 항해가 어려우니까. 그런데 도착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살아서 오게 해줬다. 그래가지고 감사하다라고 그 자리에다가 십자가를 나무로 만들어서 꽂았는데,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지금은 큰 뭐 세멘트로 된, 철로 된 그런 십자가들을 꽂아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어제 목사님이 이거 와서 좀 서평 좀 하라고 그래가지고 미국이라는 나라 그 인구 통계를 다시 한번 그 자료를 봤더니 이천십육 년 기준, 지금 이 년 됐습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미국 사람 중에 자기 종교가 기독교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이억 칠천육백이십이만 오천 명, 약 이억 팔천만 명입니다.
미국 인구가 삼억 이천만입니다. 삼억 이천만 중에 이억 팔천만이 교회 다니는 나라입니다. 지금 우리 목사님이 우리 대한민국 기독교 성도 천이백만 그러는데 오천만 분의 천이백만, 삼억 이천만 분의 이억 팔천만, 엄청난 어마어마한 나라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일 중에 이억 팔천만 중에 영어로 말하면은 하나님이 그대의 심장을 만지셨습니까? 하나님이 그대의 하트를 만지셨습니까? 예, 하나님이 나의 심장을 와서 만지셨죠. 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일억 육천만입니다. 일억 육천만을 다른 말로 하면은 born again, 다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나는 다시 태어났다. 부시 대통령이 마흔 살에 born again 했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텍사스 깡패입니다. 그 사람이 매일 술 마시고 장화 신고 다니고 카우보이 모자 쓰고 다니는 부시 대통령이, 부시가 마흔 살 되는 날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와서 가족 기도회를 해주는데 그때 자기가 도는 거예요. 자기가 그날 돌지 않았으면 지금 감옥소에 있어야 되는데 백악관에 있다라고 얘기한 그런 대통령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런 미국이 점점 이상하게 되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의 나라로 만든 미국이 천구백육십 년대 케네디 대통령 때 학교에서 기도하면 안 된다라는 법이 생깁니다. 학교에서 기도하면 안 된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기도하려고 만든 나라인데 그런 이상한 일이 점점 있더니만은 오바마 대통령 때 가서는 거의 이것이 과연 기독교 나라인가 하는 것이 의심스러울 정도로 나라가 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남자 둘이, 어떤 남자가 결혼을 하겠다고 빵집에 갔습니다. 케이크 만들어 달라고. 그랬더니 케이크 만들어주는 사람이 네, 케이크에 신랑 신부 이렇게 그 두 개 이쁘게 만들잖아요. 그랬더니 그 케이크 주문한 사람이 아, 그게 아니라 남자 두 개로 해달라고. 남자 두 개로. 예, 빵집 주인이 나는 그런 거 안 돼요. 어, 내가 믿는 하나님에 의하면은 결혼은 남자하고 여자가 하는 거요. 난 그거 해줄 수 없어. 그랬더니 그 사람이 그 빵집 주인을 고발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 고발을 당해가지고 벌금이 문 닫아야 될 만큼 엄청난 벌금이 나왔습니다. 그 사람이 트럼프가 대통령 된 다음에 그 위에 법원에서 이겨가지고 빵집을 그냥 할 수가 있게 된 것이죠. 미국에서 말이죠.
요새는 트럼프 대통령이 돼서 바꿔놓고 있는데 미국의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가 그게 우리가 다 아는 영화 아닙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예, 하나님이 오신 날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날인데 미국 사람들이 야, 다 예수 믿는 사람만 사람이야? 다른 사람도 많은데 뭐가 메리 크리스마스야? 그래가지고 그것을 메리 크리스마스를 해피 홀리데이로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미국 텔레비에 보면은 지난 몇 년 동안 크리스마스 때 되면은 아나운서들이 Happy Holidays라고 그럽니다. 아니, 예수님 오신 날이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홀리데이예요? 구정하고 같습니까? 시정하고 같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 후보로 나왔을 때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여러분들이 지치도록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나라로 바꿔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됐는데 우리나라 모든 신문, 미국 모든 신문, 미국 모든 티비 여기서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되겠냐라고 했는데 저 사람이 대통령 된 것을 보고서 많은 미국 사람들이 분명히 하느님이 계시구나, 아, 하느님이 있다는 사실이 사실이구나, 아, 트럼프가 대통령 됐다는 사실은 하나님이 있다라는 사실과 이제 동의어가 될 정도로. 그런데 트럼프는 이미 많은 사람이 예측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이 책을 만약에 보시게 되면은 천구백팔십 년에 어, 미국에, 미국의 그, 이, 여기 사진도 나와요. 어, 토마스 찜머라는 그 미국 그 기독교 신자가 천구백팔십 년이면은 지금부터 한 사십 년 전이죠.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 될 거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그 사람은 이천구 년에 죽었습니다. 트럼프는 이천십육 년에 대통령이 됐죠. 어떤 사람이 물어봤어요. 지금 당신이 말하는 그 트럼프 그 저 돈 많고 플레이보이 그 트럼프를 얘기하는 거냐? 어, 그 사람 맞소. 그 사람이 대통령 될 거요. 대통령이 돼가지고 미국을 다시 하나님한테 갖다 바칠 거요. 예, 이렇게 예언한 적이 있습니다. 어, 바로 이것이 에, 공산주의자들이 그러죠. 역사에는 법칙이 있다고. 우리 기독교도들은 역사에는 법칙이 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역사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에, 이 하나님의 섭리가 재작년 미국 대통령 선거할 때 그대로 나타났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화장실이 남자 여자 있는데 하나 더 있어야 된다고 주장하던 사람들이 나라입니다. 최근까지. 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나라가 타락하고 사회가 타락하는데 트럼프는 군대에도 남자가 여자 된 사람, 여자가 남자 된 사람이 군대에 갔는데 트럼프는 그런 사람 군대에서 나가라고 그랬습니다. 예, 이렇게 다시 사회를 경건하고 도덕적으로 바꾸는 그런 일을 트럼프가 지금 맡아서 이제 나라를 끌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을 이제 비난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적들이죠, 적들. 적들에 맞서서 물론 미국의 목사님들이 야, 이거 그 힐러리가 되면 큰일 난다. 힐러리가 되면 나라가 큰일 나는데 누구를 후보로 삼아야 될까? 에, 목사님들이 기도하고 이제 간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후보 중에서, 공화당 후보 중에서 테드 크루즈라든가 마르코 루비오 같은 사람들은 전부 다, 다 evangelical들입니다. 복음주의자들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괜찮을 것 같은데 한 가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신앙은 좋지만은 저, 저 반대 세력하고 싸워서 이길 수가 있겠느냐. 여기에서 걱정이 되는데 그것을 꺾을 사람은 트럼프다라고 해가지고 미국 목사님들이 트럼프를 지지를 했고 미국 국민들이 수천만 명이 여론조사할 때 누구 찍을 거요 그러면은 나 이번에 선거 안 할 거요. 나 선거 안 해. 라고 했던 그 evangelical 복음주의자들, 그 사람들이 전부 나와가지고 트럼프를 찍은 겁니다. 미국의 evangelical이라고 속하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이억 팔천만이 교회 다니는 사람, 일억 육천만이 새로 태어난 사람, 그런데 성경은 점 하나 틀리지 않습니다라고 믿는 사람을 evangelical이라고 그러는데 약 팔천만 작게 잡으면, 그리고 한 일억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사람 중에 팔십 퍼센트가 트럼프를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는 거죠. 에, 그 사람들이 전번에는 집에 다 있었습니다. 에, 지난번 이천십이 년 선거에도 나 투표 안 하고 집에 있었고 이천팔 년 선거에도 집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바마가 두 번씩 당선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미국의 기독교도들이 전부 다, 다 뛰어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트럼프를 찍고 트럼프가 대통령 됐는데, 그러니까 기자들도 몰랐고 방송하는 사람들도 몰랐던 일이 벌어진 것이죠. 그래서 지금 미국을 올바르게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 핵 문제 이제 해결하고 있습니다. 해결하고 있는데 지금 뭐 트럼프는 이제 말을 잘하고 그 사람은 이 전략가예요.
그 사람 책을 읽어보면은 나의 생각을 상대방이 모르게 한다가 그 사람 전략입니다. 나의 생각을 제가 알면 안 돼. 그래서 이쪽 저쪽 막 정신없는 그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 트럼프를 제일 좋아하고 트럼프가 꼼짝도 못하는 미국 목사님 한 분이 이천십칠 년 팔월에 트럼프, 당신이 왜 이렇게 힘이 센 줄 아셔? 하나님이 왜 당신한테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힘, 센 힘을 주신 줄 아셔? 하나님이 김정은 같은 자를 제거할 수 있는 권위를 당신한테 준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김정은 같은 사람을 제거해버리라는 authority를 당신한테 준 거예요. 예, 그 말을 노골적으로 직접 했습니다. 트럼프가 그 말을 듣고 나서 김정은, 너 더 이상 핵폭탄 만들고 까불면은 너한테 화염과 분노의 불세례가 내려질 거다. Fire and Fury. 여러분 많이 들었죠? 소돔과 고모라 얘기입니다. Fire and Fury. 재작년에 대한민국 국회에 와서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김정은, 지금 당신이 지배하고 있는 나라는 당신의 할아버지가 만들려고 했던 천당이 아니네. 당신은 그곳을 지옥으로 만들어 놓아서 누구도 가면 안 되는 지옥으로 만들어 놓아서, 그리고 자네가 하나님과 인간 앞에 지은 죄가 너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당신한테 좋은 미래를 열어줄 준비가 돼 있으니까 나와서 말로 해 라고 한 것입니다. 어. Every crime you have committed against God and man. 하나님과 인간에 대해서 너가 저지른 죄가 많아. 그렇지만은 회개하고 나오면은 용서해 줄 수 있지. 예, 지금 그런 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우리 목사님 같은 분이 또 한기총 회장님이 되신 거, 트럼프 같은 사람이 미국 대통령이 된 거, 이것이 전부 의미가 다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예, 이 책을 다 설명하면 여러분 안 보실 테니까 아, 여기까지 설명을 하면 이제 보고 싶은 마음이 막 굴뚝처럼 올라올 거예요. 여기 재밌는 사진도 많고 그림도 많습니다. 아주 이걸 알게 되면은 참 그 한 인간을 알